그런 하나님을 위해 인간이 무슨 집을 짓겠느냐? 그 성전이라는 말은 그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래요. 저, 저 성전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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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레미야 칠 장 삼 절 사 절. 저거, 저거 좀 문 닫을 자가 없느냐? 예? 그들은 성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면서 문 닫을 자가 없느냐? 내가 아주 그걸 싫어한다 했습니다. 예. 땅과 하늘을 창조하시고 엄청난 그분이, 그분이 인생이 되어 찾아왔다는 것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돼요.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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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인간 이성으로 판단하려고 하면 안 돼요. 놀라우신 일이에요. 놀라우신 일이에요. 그래서 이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떤 방법으로 찾아왔나 하니까 성막을 만들어라 했어요. 성막을. 그러면 성막을 만들어서 그 성막이 그 가는 곳에 광야에서 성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낮에는 불기둥으로, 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같이 했어요. 같이 하셨어요. 그리고 광야 세월 동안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사십 년의 세월 동안을 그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놀랍도록 임재해 주셨어요. 광야에서 메마른 땅에 물이 솟아나게 하고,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시며 백성들이 이게 뭔가? 그 만나라는 뜻이 이게 뭔가? 그런 말입니다. 이게 뭔가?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이시죠. 홍해를 가르시고 모세에게 모세가 기도하니까 너는 어찌하여 기도만 하고 있느냐? 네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내밀어 백성들로 하여금 물로 들어가게 하라 했습니다. 갈라놓고 들어가게 한 게 아니에요. 갈라지지 않는데 들어가라. 말씀을 따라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 실천하면서 갈라지지 않는 바다를 그냥 밟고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갈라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의 탄생은 뭐냐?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임마누엘. 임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임, 함께, 누엘, 우리와, 엘, 하나님, 엘, 하나님, 사무엘, 사무는 구하다, 엘, 하나님, 사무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생과 함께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 예, 이게 출발점이 이게 성탄절이요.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에요. 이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참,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 이것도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 초대 황제 아우구스토, 원래 그 사람 이름 옥타비아누스인데 시저가 암살당하고 나서 이 삼두 정치를 하다가 그가 실권을 잡고 그리고 로마의 초대 황제가 되는데 그 이름은 옥타비아누스인데 로마 원로원에서 그를 아우구스토라 했어요. 위대한 자라, 숭고한 자라, 거룩한 자라 이렇게 칭호를 줬어요.
아구스도가 위대한 게 아니고 예수가 위대한 줄 믿습니다. 아구스도가 거룩한 게 아니고 예수가 거룩한 통치자, 이 세상의 통치자인 줄 믿습니다. 어. 그 로마의 통치자 아구스도가 한 사십 몇 년을 사십사 년간 통치를 했는데 팍스 로마, 로마의 평화를 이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영원한 평화를 이 땅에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임, 또 우리말 욕하는 것도 임마 그래요. 임마가 아니고 임마누엘입니다. 임마 이게 아니고 <laughs> 임, 함께, 마누 우리와, 엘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생이 되어 이 땅에 찾아오사 우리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요. 그냥 어? 메리 강한 이름이 아니고 메리 즐거운, 크리스마스, 매스는 예배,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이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매스, 그리스도를 예배, 즐겁게 그리스도를 예배하자 해서 크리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런데 즐겁게 예배하기를 즐겁게 먹고 마시자 하는 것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그 크리스마스예요. 즐겁게 먹고 마시자가 아니라 매스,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의 탄생을 이사야가 칠백 년 전에 그걸 예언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때 그 <clears throat> 이사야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북왕국과 남왕국이, 아, 부, 아, 남왕국을 쳐들어오기 위해서 부, 북왕국하고 아람이 연합을 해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왕국이 아수왕이 벌벌 떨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내가 구해줄게, 너희 나라를. 너 징조를 구하라. 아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징조를 구합니까? 그때 나타나는 말이 징조를 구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니까 에, 여자가 여자가 처녀가 잉태하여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 하리라. 그런 예언을 합니다. 그 시대적인 상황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오 절 육 절에도 한 아이가 날 것이고, 한 이사야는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칠백 년 전에 살 칠백 년 전에 예? 아주 옛날 사람이에요, 예수님. 그런데 그가 눈에 보듯이 한 아기가 날 것이고 그의 어깨에 정사와 권세, 정사와 권세라는 건 세상 모든 권세를 가졌고 그는 기묘자라, 기이하고 묘한 자다. 그는 기묘자다. 그는 영존하신 하나님이요. 그는 영존하신 하나님이요. 자, 그가 날 것을 그가 예언을 해요. 영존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신이 다윗의 뿌리에서부터 메시아가 다윗의 뿌리에서 올 것이라 하면서 여호와의 신은 지혜의 신이요. 할렐루야. 김태영, 여호와의 영은 뭐라고요? 지혜의 영이요.
김태영, 김, 김, 김성환, 하나님의 성령 뭐, 뭐? 지혜의 영이요. 공부 좀 하라니까 이제. <laughs> 성령 받아 공부를 하면 하나님이 놀랍도록 열어주셔. 지혜를 열어주셔, 지혜를. 예? 한 시대에 태어나갖고 그냥 아무렇게나만 밥만 먹고 똥만 싸고 죽다가, 뭐, 먹고 죽다가 아니고, 일생 동안 먹고 죽다를, 먹고 죽은 인생들이 많아. 네. 그 비석을 한다 써달라니까, 그 지난번에 했지. 먹고 죽다 뭐라고 했지? 음, 다 참, 이거 헷갈리네. 먹고 죽다 거꾸로 하면 뭐지? 먹고 죽다. 예, 다 죽고 뭐 인생이다. 이렇게 살았는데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됩니다. 꿈과 비전을 갖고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야. 영광스러운 분이시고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 그분의 뜻을 이루고자 하면 하나님 반드시 동행하시고 승리하시는 삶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 참, 우리 은총이도 보니까, 자, 우리 은총이가 뭐 아버지는 뭐 은총이를 별거 아닌 걸로 봤는데 굉장한 친구야. <laughs> 지혜가 있어, 지혜가. 그, 근데 가만 보면 은총이 속에 영감이 들었나 싶어. <laughs> 내가 그때 그 수술한다고 데려갔는데, 어, 걱정, 그 가면서 그 저기, 야, 은총 아빠한다 그러니까 한다는 말이 입장 바꿔 생각해버려. <laughs> 할 말을 딱 입장 바꿔 생각해버려. 얼마나 그 멋진 대답이요. 네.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 책을 많이 읽. 내가 사실은 그 은총이 그 저거 핸드폰에 빠질까봐 싶어봐. 핸드폰도 사실은 내가 뺏어갖고 숨가버렸어. 그래놓고 막 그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갖고 언니가 갖고 너 핸드폰 어떻게 해서 잊어버렸대. 그 지금도 잊어버린 걸로 알고 있어요. 핸드폰 너무 좋아하지 마. 이 핸드폰에 그 가까이 되면은 치매가 온대, 치매가. 왜? 뇌파가 그 강하대요. 그렇게 강하대. 우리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를 가까이 바짝 대면은 이 전자파가 뇌를 갖다가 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전자파로 인해서는 그 치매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요. 실험 결과가 나왔어요. 그 쥐를 통해서 해보니까 치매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폰에 그 저기 왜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거. 예? 소리를 키워갖고 그냥 이렇게 띄워서 말하라 그래요. 띄워서. 그래야 전자파가 뇌를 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핸드폰이 그 어린아이들 때, 그래 유럽에서는요, 이, 이 초등학생 핸드폰 못 갖게 해요. 왜? 그 애들 그걸 빠지게 되면 애들 배워요. 지금 뭐 대부분 아이들 막 엄마들이 막 어릴 때부터 그걸 사줘가 애들 다 망쳐놔, 망쳐놔. 희망이 없어. 그런 애들 희망이 없어. 예? 아무런 희망이 없어. 애들 다 망쳐놔 버렸어. 그래서 이 핸드폰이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칠 장 십사 절에, 칠 장 십사 절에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칠 절에 이사야 십일 장에 계속해서 메시아가, 메시아가 올 것을 그래 예언했어요. 예. 예.
그분이 때가 참에 오신 거예요. 때가 참에. 로마 시대 때 그분이 때가 참에 오신 거예요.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여인에게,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때가 참에, 때가 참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때가 있어요. 때가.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나는 우리 교회가 언젠가 부흥하리라는 하나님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에이, 뭐 되겠나. 지금 어떤 사람 속으로 그래요. 김종선 성도님 있습니까? 이자일이 데리고 오고, 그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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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예? 장혜원이 데리고 오면 그거 금방 부흥이 되는 거야. 한 사람만 전도해봐. 예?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참 놀랍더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자녀들 축복하는 거 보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내가 많이 느낍니다. 예. 우리 홍집사도 그렇지만 그 정숙이도, 정숙이 지가 시험 쳤나? 그 전무후무한 역사예요. 예수님이 수능을 대신 치러준 거. 아, 우리 저기 김상진 집사 그때 몇 명, 몇 명 왔지? 사백 몇 명 왔지? 그때 몇 명 뽑았나? 여덟 명? 여덟 명 뽑는데 그것도 팔 번, 팔자 숫자가 참 아주 복된 숫자고 많아. 여덟 명 뽑는데 사백 한 오십 명 왔지? 이틀 동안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심사를 해서 이틀 동안. 그게 뭐 다 그, 그 실력이 그 실력인데 그게 어떻게 심사 기관에 그게 눈이 뜨이겠어요? 귀에 들리겠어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김상진 집사님, 남영미 집사님, 하나님 역사를 인정하십니까? 어, 아멘. 우리 소영이도 이제 저 소정이도 좀 믿음을 가져. 하나님이 너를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몰라. 내가 오늘 참 우리 태영이를 보니까 야, 참 속으로 그랬어요. 자, 저렇게 기도하는 거 목사보다 낫다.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 건 몰라. 시험 쳐놓고. 근데 내가 좀 걱정돼서 시험 쳐놓고 공부를 해야지 저렇게 기도만 하고 되나 했는데 사실 기도만 하니까 되네요. <laughs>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는지 몰라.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 최근에 김한혜 집사님께서 그 기도하던 김한혜 집사님이 저럭저럭이라고 기도하더라니까. 하나님 그것도 보셨더라니까. 김한혜 집사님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야, 참 그 좋으신 하나님. 사실 난 팔 번이라길래 좀 염려를 했어요. 야, 팔 번은 너무, 너무 먼데 그래도 하나님 하시면 하시겠지 했지만은 참 놀라우신 주님. 그래서 뭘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냥 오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때가 참에 이 땅에 친히 찾아오신 영원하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살아계신 주님, 도우시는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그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신가? 이게 요한복음에 잘 표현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시간이 다 됐네요. 아, 아니 좀 뭐라 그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누구시라? 그 말씀이 누구시라? 아, 이걸 좀 봐야 돼. 요한일서. 이게 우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통해서 임마누엘의 예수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걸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한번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태초에 뭐가 계신다? 예, 요한복음은요. <clears throat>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을 한 칠십 년경에 쓰였어요. 요한복음은 한 백 년경, 한 삼십 년 후에 쓰였어요. 예, 복음서의 하나의 결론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를 어떻게 묘사하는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누구와 함께 계셨고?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누구시라? 그 말씀이 누구시라? 요한복음 이를 이야기하고요. 그 말씀이 누구시라? 하나님이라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누구시라? 예수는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그래서 도마가 나중에 고백하기를 예수님을 자기가 저 이거 찔러보지 않고 믿지 않겠다고, 이거, 이거 옆구리 창자기 주먹 여보지 믿게, 믿지 않겠다고 했을 때 주님이 그 다음 일주일 후에 다시 나타나서 도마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도마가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뭐라고요? 하나님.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주님이시며 더불어 주님은 예수는 누구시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주님이라고만 고백하지만은 요한복음에는 그 나아가서 예수님이 누구시라? 하나님이라. 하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김성환의 주님, 김성환의 하나님. 김성환을 도우시는 역사하시는 주님. 할렐루야. 하나님이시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예. 예수를 그리스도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 참, 나는 참 그분의 참 섭리와 손길에 놀랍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곁에 오셨는데, 참 하나님이 세상을 아들을 보내시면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아는데 삼 장 십칠 절을 잘 몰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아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육 절까지만 있는 줄 알아. 근데 삼 장 십육, 십육 절도 중요하지 십칠 절도 더 중요해요. 십칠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아들이라는 표현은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무엇을? 세상을 뭐하지 않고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뭐가 구원하라? 세상을 구원하려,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이 기독교가 이게 큰 참 오류가 하나인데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자. 이게 말은 틀린 말은 없어요. 그런데 하나가 빠져버렸어. 뭐가 빠졌을까? 빠져버린 게 있어요. 결정적인 게 빠져버렸어요. 사명이 빠져버렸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가 뭘 해야 된다가 빠져버렸어요. 뭘 해야 되죠? 뭘 해야 되죠? 주여 주여 한 자가 다 하나님의 뜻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요. 뭐를 해야 들어갈 수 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내가 아주 좋아하는 구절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 뜻이 뭐예요? 자, 그것이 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무나 잘 나와 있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현대성이 이렇게 해놨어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를 갖다 해석해 놓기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어떻게 이룰까 고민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룰까 고민하며 그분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내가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너희가 먹고 마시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하는 삶의 문제를 돌아보겠노라. 할렐루야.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 돼요. 사명을 저버렸어요. 지금 한국교회가 사명을. 그러니까 지 혼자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과연 구원받았을까? 사명을 저버린 자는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예? 사명을 저버린. 그래서 세상에 속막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 자기만 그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거는 무속하고 비슷해요. 지만 복 받고 지만 그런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사명을 저버린 자들이에요. 사명을 저버린. 무슨 사명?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한다는 사명. 예수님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주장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천국. 천국은 이 땅에 마치 겨자씨와 같아. 겨자씨가 뭐 천국 이야기하는 게 죽어서 가는 천국 이야기하는 게 예수님은 작은 생명의 말씀을 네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점점 자라나서 겨자씨가 나무가 되듯이 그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로 들어오게 하라. 할렐루야. 그 사명, 사명, 세상을 구원하는 세상. 세상 구원이에요. 세상 구원, 영혼 구원만 구원이 아니고 세상. 세상을 구원하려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의 주장입니다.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은 최후에 쓰인 책입니다. 백 년경에 쓰였어요. 마태마가 누가복음은 한 육칠십 년경에, 사도행전과 그리고 그 저 사도 바울 책은 오, 육십 년경에 이렇게 쓰인, 편집하면서 이렇게 뒤로 밀렸습니다만은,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님의 행위가 뭐냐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제가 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그 이름을 예수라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한다는 게 뭐냐? 그 행위가 뭐냐? 예수님이 죄에서 구원한다는 행위가 뭐냐? 그게 치유사역입니다. 치유사역. 왜 치유사역이 죄에서 구원하는 거냐? 유대교의 논리는, 유대교는 이 가난한 자를 죄인으로 취급했어요. 이 완전 기독교죠. 기독, 이 한국 기독교인데 기득권의 종교예요. 가난한 자를 죄인으로 취급했어요. 병든 자 죄인이에요. 문둥, 아, 이거 죄인 중에 죄인이야. 이거는 뭐 인간 쓰레기야, 쓰레기야. 그래서 인과응보 사상에 갇혀갖고 모든 유대교에서 사람들을 죄인으로 취급했던 병자를 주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그들은 죄인이에요, 유대교에서는. 그래서 죄인을 찾아가서 죄인을 회복시키시며, 야, 아들아, 죄사함을 받아라. 네? 내 죄가 용서되었다. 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회복시키는 역사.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뭔가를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돼요. 예수님 왜 치유하셨는가? 잘못된 유대교를 고치며 그 유대교 속에서 신음하는 그 죄인으로 취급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죄인의 친구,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죠. 우리가 산타크로스, 뭐 성탄절이 뭐 산타크로스 날인 줄 아는데, 산타가, 산타가, 산타라는 것은 세인트, 영어로 말하면 성자, 세인트, 세인트를 어, 산타, 뭐 발음이 산타나 세인트, 산타, 세인트, 성자, 니콜라스, 니콜라스. 이게 프랑스에서 산타크로스. 요거는 저 에이디 한 이백 년경에 실제로 있었던 사건인데, 니콜라스라는 사람이 <clears throat> 원래 사형 언도를 받았어요. 사형 언도를 받고 죽게 되는데 특별 사면이 됩니다. 아, 그래서 자기가 인생을 다시 살게 됩니다. 내가 남은 생을 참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다시 이렇게 생을 얻었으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뭐 하느냐 하니까 정말로 남은 생에 신부가 돼갖고 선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성탄절 그 전날에 그 돌아다니면서 가난한 자들 집에, 집집에 가갖고 몰래 이 선물도 몰래 줘야 돼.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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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갖다 주고 하다가 보니까 이 사람이 세인트 니콜라스가 합산이 돼갖고 산타클로스가 된 거예요. 크리스마스 주인공이 아니에요. 크리스마스는 세인트 니콜라스가, 성자 니콜라스가 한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체험하려면은요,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끝없이 내려온 거예요. 인간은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데.
물이 내려가듯이 주님은 내려온 거예요. 내려온 거예요. 내려온 거예요. 참 내려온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두 부리를 구분합니다. 양과 염소를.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걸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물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찾아와 주었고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돌아봐 주었나이다. 그러니까 그들 깜짝 놀랍니다. 주여, 주가 언제 배고프고 주가 언제 목마르고 주가 언제 병, 병들었으며 주가 언제 감옥에 있었나이까? 그런 자에게 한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라? 내게 한 것이라. 예수님의 임재를 체험하려고 하면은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 자기 혼자 구원받았다고 뭐, 그, 저거, 내가 저 학교 신학 지금도 기억이 생생해요. 내 방에 룸메이트가 공부를 안 해. 그 자네는 왜 공부를 안 하나? 아, 자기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신대. <laughs> 아, 참. 기억이 생생해. 속으로 참, 그거 참, 그 좋은 신학이다 그랬네. 하나님 다 인도하실까요? 지금 어떻게 되는 몰라, 그 인간. <laughs> 자, 사명을 저버려, 사명을. 지금 한국교회가 그거야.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그저 복되게 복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는데 그거, 그거 신앙이 아니에요. 그거 삼박자 축복이라 해갖고 떠들고 있는데 인통 물통 신통이라 하면서 예수 믿으면 인통 물통, 그거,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할렐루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그 주를 따라가는 거지. 뭐 인통, 시통, 물통, 무슨 인통, 시통, 물통이요. 성경에도 없는데. 예수님은 당신의 뜻을 따라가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당신의 뜻을 따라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주님을 내가 마음에 모시고 내가 정말 주님이 나를 늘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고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주의 길을 따라갈 때 그때 내가 기도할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주님 도우십니다. 나는 주님의 역사하심과 도우심의 손길 참 많이 경험합니다. 놀랍다. 모든 것을 도우셔. 모든 것을 정확하게 도우셔. 문제가 있을 때 기도를 하세요. 시간을 정해놓고 정확하게 도우셔. 어이, 회장님, 양성일 회장님, 기도 많이 하셔야 돼. 자활센터 회장님이. 예? 또 지역구 부회장님, 기도 많이 하셔야 돼. 지역구 부회장님. 아, 장애 모임 부회장이요. 하나님이 도우셔. 이거를 남은 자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셔요. 계속해서 보여주셔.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남은 자입니다. 구약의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일으킵니다. 남은 자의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길은 사명자의 길입니다. 예, 내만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게 아닙니다. 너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이 뭐하라? 복받게 하라. 그러려면 어떻게 되죠? 내가 헌신해야 돼요. 내 헌신 없이는 누가 교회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겠어요? 내 헌신 없이는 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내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하여 교회가 밝아지고, 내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하여, 복음의 헌신을 통하여 한 영혼이 구원받고, 내가 헌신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 영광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은 너무 좋으신 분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를 데리고 다니시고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내가 기도할 때 관심을 갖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당신의 뜻이라면 이루어 주시고 당신을 사랑합니다 고백할 때 기뻐하시고 순간순간 나이가 들어갈수록 순간순간 나를 사랑하시고 지켜보시는 주님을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임마누엘입니다. 임, 함께, 마누 우리와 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되시사 모든 일을 주님의 뜻대로 이뤄나가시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임마누엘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땅에 지금도 살아계시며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지금도 우리의 속마음을 살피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임마누엘이신 나의 주님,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이 시간도 임마누엘로서 이 땅에 찾으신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남은 생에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과 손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주님 마음에 주님을 모시며 참으로 먹고 마시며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